안녕하십니까, 솔루션연구소의 김인철입니다. 그땐 그랬지, 응답하라 2002 아주대편입니다. 아주대의 최고 전성기는 2002년도는 아닙니다. 최고 전성기라고 한다면 90년대 중후반이 최고 전성기였죠. 그러다가 97년도 IMF가 터지면서 대우가 이제 이렇게 해산됐죠. 그러면서 아주대가 조금씩 그 충격으로 좀 떨어졌죠. 그래도 2002년도에는 아주대의 전성기의 기운이 아직 남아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그때 완전 전성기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전성기를 볼 수 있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자, 2002년도에는요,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워낙에 월드컵 열기가 대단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길바닥에서 응원할 때죠. 그래서 쥐도새도 모르게 삼성 라이온즈가 우승해버렸습니다. 제가 야구를 엄청 좋아하는데요, 볼 틈이 없었어요. 그 틈을 틈타서 지금은 두산이 맨날 우승하지만 삼성 라이온즈가 그때 우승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핸드폰이 이렇게 생겼었어요. 이거 막 미는 폰이 서로 나왔고 이렇게 미는 거거든요. 그때 이 미는 거 광고는요, 사람 둘이 이렇게 해갖고 막 사람 들어 올리고 막 이랬습니다.
닿기만 해도.
스르르르 스르라이트.
디지털 exciting 애니콜.
그때 그거 굉장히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리고 추억의 스카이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핸드폰이 마구마구마구 발전할 때였어요. 그래서 그런지 전기전자 이런 데가 굉장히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주대의 가장 큰 스타라고 한다면 제 개인적으로는 이국종 교수님이 아닌가라고 생각되는데, 그 당시는 누가 가장 스타였느냐? 바로 이 사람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안정환입니다. 뭉쳐야 찬다 나오죠? 그때랑 좀 다르죠? 워낙 그때 잘생겼었고요. 아주대 출신인데, 요때는요, 현빈이랑 화장품 광고를 찍었습니다. 화장품 광고 찍었는데 현빈하고 이렇게 투셔서 나오거든요. 그때 꽤 이슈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기억하겠죠? 그때 현빈의 외모와 절대 뒤처지지 않았었습니다. 아주 괜찮았었어요. 자, 그러면 이때 2002년도에 아주대 그 점수 어느 학교랑 비슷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차트고요. 쭉 다 해놓은 차트고, 그리고 제가 이제 따로 아주대하고 인하대를 뽑아놨습니다. 이건 두 개 비교하겠다는 게 아니고, 저희들이 영상을 제작하다 보면 아주대하고 인하대를 항상 형제 학교라고 많이 표현하시길래 형제를 넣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얘네 둘이 비교한다기보다는 그 당시 비슷한, 얘네들은 항상 엎치락뒤치락 했겠죠. 근데 요 당시는 아주대가 좀 높았는데요. 둘이 워낙 성격이 비슷한 학교니까 그 당시 어느 과들이 인기가 있었나 이런 거 보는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더 높네, 이거보다는요. 자, 보시면 미디어, 정보 및 컴퓨터, 정보통신 컴퓨터, 이비즈니스, 전자공학, 이런 게 아주대가 가장 먼저 나오죠. 인하대도 정보통신, 그리고 컴퓨터공학, 전기전자공학부, 이게 또 먼저 나옵니다. 국어교육보다 먼저 나와요. 그렇죠? 그때 얼마나 많이 공대가 촉망받았는지, 인기가 있었는지 보실 수 있죠. 그리고 공대 중에서도 컴퓨터, 전기전자 이렇습니다. 자, 지금 가장 인기 있는 화학공학과는 어디 있느냐? 여기 있죠. 화학공학과. 전자공학보다 많이 밑에 있죠. 인하대는 달랐느냐? 여기 있죠. 컴퓨터공학과, 전기전자가 있는데 여기 쭉 내려가야 여기 있으면 화학공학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막 과를 선택하실 때 그냥 말만 듣고 야, 화학과가 최고래 이렇게 해서 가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쪽에 선택하는 게 좋지 않겠어요? 지금 인기 있는 게 나중에도 인기 있으라는 법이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서울에 있는 학교와 한번 비교하겠습니다. 지금 뭐 어느 대기업을 가든지 간에 아주대생이 항상 있다. 많다, 졸업생들이. 도대체 어떤 학생들이 갔길래, 어떤 학생들이 거기서 공부했길래, 이런 게 궁금해질 수 있죠. 그때 당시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데요. 좀 크게 보시면 이렇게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 경희대 수원, 그때는 경희대 수원 캠퍼스였어요. 동국대, 홍익대, 국민대, 그리고 아주대를 넣어봤습니다. 조금 작게 한번 축소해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안 보이지만 색깔은 좀 보이시죠? 이게 아주대인데요. 여기 안 되죠? 얘 안 됩니다. 이런 애들 안 되죠? 얘는 안 되죠? 한양대는 못 이깁니다. 근데 얘랑 그래도 가장 비슷하죠? 이제 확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자, 국민대는 처음 나오는 게 건축학부가 여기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이만큼 차이가 있어서 국민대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홍익대도 건축학과가 여기 있고 나머지가 여기서부터 시작되죠. 그러니까 얘도 안 되고, 동국대도 경찰행정보다 미디어과가 높습니다. 안 됩니다. 경희대 수원은 아예 비교가 안 됩니다. 이건 뭐 더 밑에 있죠. 경희대 본교도 안 되고요. 자, 중앙대랑 좀 비슷합니다. 한양대는 한양대가 이겨요. 한양대는 못 이깁니다. 근데 중앙대랑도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대가 높아 보이죠. 하나씩 보시면 신문방송 컴퓨터가 여기 있고요. 컴퓨터가 여기 있고 여기에 컴퓨터가 있습니다. 컴퓨터 높죠. 그 다음에 전기전자가 여기 있고요. 여기 전자공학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높죠. 화학공학과가 여기 있고 여기도 화학공학과 여기 있습니다. 세 군데 다 과가 아주대가 높습니다. 낮은데도 찾으면 많이 있어요. 얘가 높고 얘가 낮은 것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봤을 때 중앙대보다는 조금 높고요. 한양대보다는 조금 낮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따지고 막 이러면 왔다 갔다 하겠죠. 근데 이건 약간 재미로 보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보실 때 2002년도에는 그 당시에는 아주대가 한양대보다는 조금 낮고 중앙대보다는 조금 높지 않나 이렇게 보아집니다. 그래서 지금의 명성을 쌓았고 지금 많이 대기업에 가면 출신들이 굉장히 많다, 이런 것들이 확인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 많이 서울에 집중화가 되면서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다시 이제 공대가 각광을 받기 시작하면 옛날에 영광을 다시 찾지 않나, 그렇게 되길 바라면서 아주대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